마지막 남은 테란 쌍베 선수를 뽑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good! 야, 우리 팀 개센데?
선수가 비슷한 컬러네요.
그거는 그대로 냅두고 14서치로 한시 또 보내라고.
아, 예. 저한테 지는 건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젤리님이 이제 신기해서 이건 성전이었는데 좀 약간 떨어져야 될 것 같긴 해.
아, 쌍베님. 네.
시작부터 소쌍전입니다.
그렇죠.
네.
어떨까요?
이제 뭐 라이벌이란 말이 많은데 오늘 끝내겠습니다. 근데 이런 말은 그런데 제가 지는 게 상상이 안 되긴 합니다.
예.
제발.
먼저 1시에 위치한 파란색 테란 쌍베 전상진.
쌍베님 화이팅.
아, 대각이네. 아, 참.
아, 생렉이다 이거.
아, 대각인 거 진짜 너무 섭섭하다.
감히 예언해보자면
오히려
아, 우리도 생컴하면 되지.
진짜 해 이러면서 할 것 같습니다.
여기 가운데 씨발 터렛도 안 지킨 안 되는데.
그러면 소풍아지 선수가 기분 좋게 시작할 수 있고.
그럼 많이 힘듦?
쌍베 선수는 느껴졌지만 네.
아데온 좀 그렇지. 그냥 아비터 나오기 전에 소풍님 병력 진짜 좆도 없거든?
실제로 소풍아니 선수보다
그냥 타이밍 자꾸 나가면 이길 것 같은데?
아, 쌍베 근데 얘 타이밍을 존나 못해.
아, 조금 약간 어설프긴 해.
그렇죠. 쌍베 선수는 대각선 방향에서 먼저 barracks를 지어줍니다.
배떡 하려나 보다.
많이 되는 거죠.
그렇죠.
나 아까 컨트롤 봤는데 좀 많이 위험해.
아, 진짜 생내 간다.
barrack 더블 command를 준비하는 위치.
근데 barrack 더블도 나쁘지 않아, 생렉 상대로.
지었을 때는
아니 심지어 이 구도는 오래돼가지고 서로가 서로를 겁나 잘할 거 아니야.
해도 실제로 크게 불릴 거 없다.
맞습니다.
그치?
이런 자신감 같습니다.
네, 그런데 일단
아, 그래 대각부터 갈 것 같은데?
순간 빌드는 내가 이겼다.
예, 그렇죠.
대각부터 갈 것 같은데?
barrack 더블이라서 다행인 수준?
서치 방향.
7대3 나올 뻔했는데 6대4로 맞춘 느낌?
예, 맞습니다.
그래도 two gate 출발하는 게 좋은데?
맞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자, 그렇다면 기분 좋게 한번 생산력 보여줄까?
자, 봤어요. 아, 소풍아니 기분 좋습니다.
네, 이렇게 들어가서 본진까지 들어가 봅니다.
네.
나이스 플레이인데요.
나이스 플레이죠.
오늘 준비해온 거 완전 잘 맞아 떨어지고 있는 지금 소풍아닙니다.
네. 그리고 쌍베 선수 입장에서는 상대 위치가 어딘지 정확히 파악은 안 됐지만 Probe가 왜 이렇게 빨리 왔지?
네.
혹시 뭐 센터 게이트 이런 거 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또 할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원래 생각을 많이 하는 쪽에서 혹시나 모를 그런 변수 많이 노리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그래도 이 맵은 아무래도 그런 것들하기는 조금 쉽지 않을 거다. 뭐 이런 예상을 또 해볼 수도 있습니다.
자, 소풍아니
토스가스 살짝 늦었다.
예.
약간의 디테일은 조금씩 아쉬울 때가 있어요.
근데 테란은 서플이 약간 늦었어.
많이 뿜어내는 굉장히 큰 장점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아, 그럼 그게 더 큰데.
그렇죠.
일꾼 너무 쉬는데.
지금 배불리 파악하고
엠베가 너무 빠른데?
맞아요.
다 봤는데 왜 엠베를 지었지?
질러보기.
질러 그냥 들어가나요?
본진, 본진.
들어가나요? 오, 이거.
아, 큰일 났다.
팩토리 주고 있어요.
진짜 큰일 났다.
입구 안 막힌다. 이거 어제 해봤잖아 우리 안 막히는 거.
테크 받지 일꾼 일
야, 이거 안 막히는 거 어제 확인했잖아.
토스가 좋아요.
토스가 많이 좋죠.
기분 완전 좋아요. 설마.
자, 마린도 자, 지금 질러 또 왔고요.
야, 마린 왔니? 질러 왔다. 질러.
어구.
그래도
SCV
오!
잘 막았어.
잘 막았어요.
잘 막았어.
단단합니다.
예, 이
잘 막았어.
잘 막았다, 이 정도는.
정도면 잘 막았는데 그래도 제가 프로토스라면
네.
상대 그리고 돈 엄청 쌓였어.
나쁘지 않아요.
기분 좋아요.
어.
예, 자원들 채취율도 살짝 막았으니까 예, zealot도 두 개가 예, 유의미했습니다.
개망할 뻔했는데 조금 손해봤어.
그렇죠. 쌍베 선수 입장에서 더블 피해를 받을 수 있는 걸 잘 막았.
상대 일꾼도 많이 쉬었고 돈도
까지 지금 두 개를 지어주고 있는데 이럴 때 아주 편하네요.
괜찮아, 괜찮아. 상대도 실수할 거야.
프로토스 앞마당이
쓰면서 했어. 그래가지고
네.
어쩌면 다크가 올 수도 있다. 그렇죠. 예, 또 리버 맞기에도 좋은 위치고요.
오히려 이득 본 것 같은데.
그리고 지금 쌍베 선수의 빌드를 보니 one factory에서 engineering bay와 armory를 같이 올리면서 천천히 업테란.
야, 왜 가스에 몇 마리 집어넣는 거야? 이거 봐, 아둔 짓잖아.
아, 페비터다.
페비타야, 이거.
네.
아.
뭐 자신 있다.
아, 근데 이거 타이밍 나와.
그렇죠. 라는 생각도 좀 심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타이밍 나와.
상대 갈고 한 번만 맞고 가면 자신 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two zealot 날카로운 two zealot 찌르기에
어제 나랑 계속 했거든, 이거? 근데 내가 계속 이기긴 했는데.
네.
약간
너 계속 이겼지.
<laughs> 나랑
잘 막아냈고요.
쉽지 않아.
계속했어. 타이밍 잡는 거 계속했어.
아, 탱크 흘리면 안 돼.
큰 룩삼의 컴백
제발.
아이!
예상인데
네.
그만 가.
쌍베
아이!
제발.
예상 승 제가 예측을
제발
제발, 제발.
했거든요.
어디가!
진짜 안 돼.
근데 이번 게임
<laughs> 꼴렸다.
탱크는 진짜 안 돼.
매우 꼴렸냐, 이씨!
매혹 맞았다.
리뷰가 지형은 미리 좀 알고 있어야죠. 기본입니다. 이길 확률이 꽤 올라가네요.
아니, 근데 나는 투드라를 꾸준히 찍으면서, 어?
저그예요. 내 느낌이 아주 깔끔해요.
게이트를 늘리네?
소풍아니님의 이 상황이 아주 깔끔해요.
그렇죠. 그런데 지금 소풍아니 선수 순식간에 8게이트웨이.
와, 8게이트 왔니?
자, 세 번째 멀티도 욕심내지 않고 내가 테크 트리를 빨리 올리면서 게이트웨이를 늘리면서 나는 천천히 arbiter 뽑고 가겠다라는 판단이거든요.
예. 이거 어? 예. 이거
나는 천천히 arbiter 뽑고 판단이거든요.
좆됐다, 이거. 먹혔다.
근데, 아, 다행인 건 스캔을 빨리 달았거든?
철면수심이 저에게 자주 얘기했어요. 형 그 정도 꿈은 아니에요. 형 잘하는 거 아는데 형 그
네.
그래서 스캔을 게이트 쪽에 찍고 8게이트 보면
정도는 아니에요. 저희끼리 하잖아요. 저희 뭐 친하니까.
예, 가끔 하죠.
그냥
네네네.
근데 이러면 이제 소풍아니님이 한마디 해주는 거죠.
수비하면서 업테란 하면 되긴 해.
아니, 어제
쌍베에게.
쌍베 너 그 정도 아니에요.
하면서 너 병력이 왜 이렇게 많이 해, 나보고.
쌍베님 그 정도 아니세요.
그래서 투드라, 그냥 난
그렇죠.
내려오세요.
투게이트였다.
네.
투드라에서 계속 꾸준히
어깨 좀 내리세요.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오늘 끝내겠다고?
찍어서 그런 것 같다. 그러니까
내가 너랑 안 해줄 거야.
아, 팩
그렇죠.
자기가 리플 봤는데 훨씬 적었대,
그런데 쌍베 선수도 올리면서 오 팩토리 타이밍을 씁니다.
맞습니다. 근데 약간 좀 오팩 타이밍인데 좀 약간 late긴 해요.
소풍님은. 근데 지금 보니까 8게이트면 아, 이거 좆됐는데?
아주 느리다고 하기도 애매해서 빠르진 않습니다.
타이밍 잡다가 이거 역으로 싸먹히겠는데?
자, 지금 arbiter가 dark templar로 시간 끌고, 이게 사실 쌍베 선수가 어느 정도
무섭다.
아, 잠깐만.
예측을 한 것 같은 게 상대가 dark
예.
일꾼 15 그냥 6팩 찍고
templar로 시간을 끌고 arbiter를 빠르게 갔을 때 그 타이밍에 concentration의 mana를 한 4방 정도 모아
유닛 짜내 야지 먹힐까 말까겠는데?
그러니까 근데 이거 5팩 타이밍 절대 안 돼.
3방 모아서 나가게 되면 dark templar로 시간을 많이 끌 수가 없거든요.
네.
그러면서 한 방에 탱크 모아서 뚫어 지금 8개나 지어요.
이거 유닛 차이 너무 많이 나. 그러니까 아니 이거 병력이 없을 때 찌르는 건데.
벌써. 이거 corsair로 오 팩토리 보자마자
잘하면 테란도 당연히 이길 수 있죠.
아, 근데 이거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마인
막히는데?
자, 그런데 지금 쌍베 선수 타이밍 굉장히 빨리 잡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너무 위험해. 진짜 너무 위험해.
맞습니다. 그리고 다크 시간 벌기 스캔
가능? 가능.
네.
이건 알아.
빼먹는 거죠.
이거 무조건 알아.
소리 들렸을 텐데.
무조건 알아.
그러면 arbiter 나올 텐데
안 썰었어 아직.
네, 근데 지금 병력이 소풍한 선수가 아직은 많지 않거든요.
다크 왜 안 때리죠?
다크 때려야죠. 시간 끌어야죠.
아, 큰일 났다.
스콩.
자, 근데 이거 왜 안 싸우죠?
다크 왜 안 때려요? 아, 탱크.
제발 스캔 좀.
시즈 모드를 하게 만들고 때립니다. 때립니다.
스캔 빨리 뿌렸죠?
나이스.
아, 스캔 뿌렸어요.
네.
자, 이 타이밍을 준비한 쌍베 선수인데,
아, 근데
맞아요.
자, dragoon dark 또 있고요.
병력이 생각보다 너무 많다. 이거 알아야 돼.
병력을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소풍아니.
자, 발업도 됐고요. 이거 싸울만 한데요.
못 하자.
충분히.
아, 좆됐다,
충분히 싸울만 합니다.
어떻게 찍으면 돼요?
이거.
자, 찍으면 돼요.
어떻게 찍으면 돼요? zealot 많아요.
붙었어요. zealot이 붙었어요.
아,
프로토스가 좋은 거 아닌가요?
자, 이거 탱크만 줄여줘도 후속
너무, 아,
예.
병력이 8게이트에서 쏟아져 나오기 때문에 이거
좆됐다, 이거.
맞습니다.
막았죠, 소풍아니.
이거 추웠어 또.
아니, 이거 8개 깐 게 대박이다.
아.
3렉 안 먹고.
이거 진짜 완전 게임 가버리고 있는데요.
그렇죠. 이 탱크가 죽기 전에 vulture가 합류해야 되는데 탱크입니다.
와, 좆됐다. 아, 이러고 3렉이 먹어?
dark templar로 시간 끄는 것만 생각했던 소풍아니 선수가
와, 미치겠다.
예.
게이트웨이를 8개를 지어놓고 조금 이제 물량을
아, 방해, 제발, 방해.
어, 어.
나이스.
쥐어짜내는 플레이를 먼저 했거든요.
이거 딱.
세 번째 멀티를 늦게 가져가면서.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첫 번째 GG 맞죠.
아, 업글 멈췄다.
아직까지도 어제 이제 근데 맹 선수가 보여준 게 있잖아요.
아, 좆됐다, 이거.
그런 저력 보여줘야 돼요.
보여줘야 돼요. 너무 어렵고 힘든 전략이지만 천천히.
와, 이거 그냥 앞마당 짜내기를 했네.
첫 번째 넥서스 지어주면 되는 거 아니에요?
날카롭다, 날카롭다.
그럼요.
아, 근데 잘했다.
그러면서 게이트 쉬지 않고 돌려주면서 아비터 마나만 모이면 리콜 딸깍
예.
3넥 타이밍 때 그냥 8게이트 늘리고.
하면 사실 제가 볼 땐 이건 프로토스가
아니, 이 사람 진짜 이상하다니까.
맞습니다.
기복이 존나 심해.
맞습니다.
잘할 땐 이렇게 존나 잘해.
지금 소풍왔니 쌍베 소쌍록을 오늘 끝내버리겠다.
네.
아, 아비터 너무 빠른데?
자신감이 넘친 쌍베 선수였지만 소풍왔니 선수 너 그 정도 아니야.
와. 맞아요.
네.
사실 그 얘기해도 돼요. 자, 그리고 하지만 우리에겐 어제 나왔죠.
이러고 그냥 로보 올리면 돼.
배준 씨 업그레이드 했을까요?
아, 이거 리콜한다.
했겠죠.
아, 했을까요? 네.
커세어로 아비터 리콜 할
지금까지 소풍왔니 플레이도 너무
네.
수 있는 곳 먼저
좋아요.
맞아요.
거의 완벽에
봐주고.
최고예요.
가까운 플레이였기 때문에
어, 그렇게 하는 거구나.
네.
지금 이 아비터 리콜을 무조건 했을 것 같고요. 설령 안 했다고 하더라도 지금부터는 늦지 않습니다.
이거 그냥 본진으로 쭉 들어가겠는데?
맞습니다. 예.
3용에 뭐가 없어서?
근데 만약에 이렇게 그냥 늘어지게 되면 결국 프로토스가
아, 온다.
아, 이거 본진 이거 아마, 아,
아, 근데 대비가 진짜 하나도 안 돼 있다.
그렇죠.
이거 본진 command 쪽에 들어가면 그냥 GG야.
딜리스 분명 충분히 병력이다 못해 모르지만 예.
그건 맞아요.
자, 지금 갈까?
자, 이거 본진으로 가서 리콜이 안 됐나 봐요.
차라리 3용이가 나아.
기다리나 봐요.
아니, 이거 본진이에요.
차라리 3용이가 짤막이 돼.
본진. 본진 리콜.
Corsair로!
아, 이거 본진이다.
뭔가요?
이거 본진이다.
와, 여기 이거 본진이면 이건 아,
이거 본진나요?
본진이야. 아, 좆됐다, 이거.
심판의 알.
Corsair로 다 봤어요.
심판의 알버트 마인도 거의 없어요.
좆됐다, 진짜.
아, 진짜 좆됐다.
조됐다!
이거 GG다, 이거.
오!
쌍베 마인 하나, 마인 하나요.
리콜!
아, 이거 armory도 깨진다, 이거.
자, 이미 테란은 피해를 입었습니다.
아,
이미 시간, 돈 여기다 다 써있는데 막아도 막은 게 아니에요.
이거 armory 두 개 다 깨질 각이다, 이거.
그렇죠. 병력 줄이죠. SCV 줄이죠. armory 돌아가고 있는 armory까지 깨졌는데 마침 그게 공업이다.
GG인데?
그러면 테란 또 타이밍 있거든요.
맞습니다. 결국 막히긴 막혀요. 하지만 이미 피해 보세요.
그렇죠.
와, 이거 armory도 때리지 않고 있는데 탱크 계속 줄여주고 있습니다.
내 armory 강제 attack 안 한다.
그래서 여기서 끝이 아닌 게 소풍왔니 선수가 두 번째 아비터가 또 mana가 150 정도 쌓였을 거예요.
예. 아, 그렇죠.
아, 아이고, 숨 막히네.
네, 그래서 2단, 3단 리콜이 계속 갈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너무 손해다, 너무 손해.
예.
자, 그리고 그렇죠. 여기 보이세요?
하나 더, 하나 더.
130 모였거든요.
때리는데 또 때려?
예.
조금 아쉽네요.
근데 이거 한 번 더 왔는데 한 번 더 이 정도 사이즈로 잘
그리고 아비터로 전체 가려줘야 되는데 네. 그런 디테일이 약간 좀 아쉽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막으면은
그러면 진짜 좋지.
때린다 또 때린다.
소풍아니가 넥서스를 안 펴가지고 오히려 할만할 수도
나는 또 간다.
분명히 한 번 또 이제 센터로 나가면 네.
있어. 이러면서 넥서스 펴지는 게 무서운 건데
근데 5시에 폈어.
지금은 안 오겠지 싶을 때 또 가는 거예요.
그럴 수
폈지만
안 폈어.
있어요.
와, 살렸다.
가동은 안 됐잖아.
두 번째
살렸다.
가동이 안 되니까 상관없어.
아비터는 터렛에 잡혔고요.
어.
네.
그냥 알박기.
살아나왔네요? 터렛이 없었나요?
오, 그런가
와, 살았어.
이게 살아나왔네요?
봐요.
지금 커세어가 모든 걸 다 보고
오, 큰일이에요.
요것만 잘 막으면은
있어요. 아, 근데
멀티.
이거
아,
아, 삼룡에다
깼네.
야, 이거는
이게
했네.
좋아요.
멀티!
존나 기가 막힌다.
각자 앞장 왜 도망가는 거예요?
와, 요거 크다.
모르겠어요.
네. 자, 어쨌든 피해 주는 겁니다, 이거.
command 깨지겠는데?
네, 근데 이 플레이가 저는 나쁘지 않아 보인 게 뭐 감춰주면 제일
예.
아, 잘했다 이거
좋았겠지만
그쵸.
소풍아니가. 와, 여기로네.
살아나가고만 있어도 mana는 쌓이거든요.
이게 너무
아니면 예,
자, 탱크 잡았고.
크다.
와, 찍는다.
찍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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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요.
와.
왜 이렇게 잘해요, 소풍아니?
너무 잘하는데요?
왜 잘하냐?
이거 거의 command 깨졌고요.
아이, 소풍 언니 원래 잘해.
병력 다 잡았고.
어?
자, 이것도
어,
인챈트
막는 상황.
끝났나봐.
바인입니다. 네, 이 경기 준비
이것도 병력이 너무 많죠, 소풍왔니.
그렇죠.
부탁드리겠습니다, 소연님.
아, 네, 알겠습니다.
자, 이러면 결국
와, 상빈이가 이거 이겼나 보다.
올려드릴게요.
이게 합니다.
이걸?
그리고 지금 SCV가
한방병력으로?
이걸 핵을 세 방을 쏴?
거든요.
아,
이걸 동시 vulture 멀티태스킹 3멀티 동시에 probe를
그러면서 5시에 probe 옮기고 있고 테란은 지금 나오는 이 병력
예.
다 턴다고 이걸?
이 한 방으로 뭔가 승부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걸? 요걸 다 잡는다고?
아, 이거는 병력 싸움에서 피해가 너무 많죠.
이 작은 병력으로?
그런 너무 좋은데요?
네, 아, 제제!
와! 제제!
완전 좋았어요.
쌍베 선수는 믿을 수가 없다는 표정이고 소풍아니 드디어 선글라스.
예. 지금 전상빈 제 입모양 읽었어요.
지금 입모양.
네, 전상빈 요거 지금 나왔거든요.
너 그 정도 아니야?
근데 이런 말은 그런데 제가 지는 게 상상이 안 되긴
예. 빠른 울트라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것을 또 얼마 전에 또 상도기도 하고 또 이제 한강 이 두 명이 있고요.
미안해요. 근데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될 점. 그녀가 너무 강해졌습니다.
자,
솔직히 오펙 타이밍 바랄 거 없이 딱딱 맞아 떨어져서 갔습니다.
그리고 드론
왜냐면 그 정도 아닌 걸로.
탱크 하나로 그냥 붙들어버리기 이런 게 되긴 하는데
탱크 하나로. 네.
오펙이 안 맞았네.
근데
하이브를 올려주면서 앞마당이 밀려도 울트라가 나오고 역전하는 그림을.
왜냐면은 당연히 아니라고 해야지. 그래야 자기 밥줄이 안 끊기니까.
맞아요. 꿀 좀 많이 빨아서 하면 보통
왜냐면 너 감독
네.
이제 빠른 하이브는 많이 죽겠죠.
아웃이야. 너 퇴출.
좋다 상빈아. 그럼 나 돈 안 줘도 되냐?
네, 들어가 준비.
눌러야죠.
왜냐면 너 퇴출.
빠른 해처리래요.
빨라요. 빨라요.
보통은 이런 빌드는 mutalisk를 띄워서
너 빌드 그 정도 아니야.
오늘 경기
그쵸.
그걸로 시간을 끌고 운영을 하는 플레이인데
보고 판단하자고. 나도 번복할 수 있어.
그래서 좀 못하는 건 안 한다.
나는 상빈이의 의견에 따를게.
차라리 이게 어떤 의미에서는 지금 강소연 선수인데요.
부일 대장은 상빈이니까.
아따 이거 코치비
이제 넣네요.
네, 업그레이드와 정확히 메딕까지만 뽑을 가스가 있으면 되기 때문에
아깝네 이거.
예.
둘러싸서 어떻게 하는 걸 봤거든요.
야, 제제!
제제!
자, 그래서 이제는 소풍아니 뱅대 룩삼 쌍베의 6경기가 남아 있습니다. 이번 투혼이고요.
네.
이 생컨에서 과연 어떤 팀이 결국 승리하게 될지, 어쩌면 에이스 결정전 혹은 여기서 우승.
그렇죠.
이제 이번 세트에 남아 있습니다.
와, 긴장이 됩니다. 긴장이 돼요.
그렇습니다. 6경기를 기다리고 있는 우리 또 선수분들 지금부터 만나보겠습니다. 네.
자, 룩삼 선수.
아, 여기서 끝내자. 소풍아니 얼마나 떨리겠어요.
소풍아니 선수. 너무 긴장된다는 제스처고요.
예, 그리고 아, 오늘 쌍베.
쌍베.
예, 오늘 소풍 완니에게 패배하면서 약간 좀 긴장이 될 텐데 이 두 명도 오늘 승리가 필요하겠죠?
그렇죠. 무조건 지금 승리가 꼭 필요한 상황이에요. 아까 소쌍록에서 이긴다고 자신했지만 아쉽게 패배를 했고, 그렇다면 생컨에서라도 승리를 가져와야 됩니다.
네. 맞습니다. 과연 어떤 팀이 승리하게 될까요? 두 팀의 경기 지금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자, 정말 긴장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와, 이제 이번 세트에 따라서 경기에 따라서 또 대각선이 걸리네요.
네. 또 대각선입니다.
아, 조금 더 길게 좀 보라고.
그러니까요.
자, 한시입니다.
1시에 위치한 파란색 테란 룩삼 쌍베 선수입니다.
자, 그 상대는
7시에 위치한 빨간색 프로토스 소풍안니 뱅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어우, 정말 두근두근합니다.
특히나 더 룩삼 쌍베 듀오는 여기서 지면 끝입니다.
맞아요. 코인이 더 없죠.
그렇죠.
자, 그래서 자, 이번에 서로 간의 빌드 선택부터 한번 보면서 차분하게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아니다.
많이 나왔어?
여기 아니다.
프로보 좀. 프로보 좀.
저 다시 아니다.
응.
잡았다, probe.
야, 왜 너 마린을 1,000원이야? 질러 놓을 수도 있다. 생각해놔.
어. 올 수도 있겠네. 왜냐하면 한 대 때려놨네.
응. 왔다.
발견.
컨트롤 컨트롤.
이거
자, 상빈아.
자, 그냥 쭉 빼죠. 마린색이.
예.
쭉 빼, 쭉 빼. 이거 아니야. 이거
이렇게 싸우면 안 돼. 이렇게 싸우면 안 돼.
잠깐만.
그렇게 싸우면 안 돼.
아니, 아, 씨발.
아, 씨발.
좀 밀리고 있습니다.
씨발려나.
1대 3이면
어우, 지금.
Vulture 하나 찍을게.
Vulture 찍어, vulture 찍어.
야, vulture 나왔어.
오케이. 잡았다.
내가 일꾼 먼저 들어가 볼게.
오케이.
멀티태스킹 안 되나요? 한 번에 두 가지 이상 해야.
자, 나 9시 간다.
그렇죠.
응?
일꾼 건물 공격.
아니야, 이거 기다려봐.
잠시만.
아, dragoon 내가 발견.
Dragoon 나가는 거 보고 가야 되지 않아?
내가 일꾼으로 저 안으로 유도해줄게. 아, 발견했어?
유도 안 당했어.
마인 받고는 죽어도 돼. 연구 됐다.
오케이, 확인했어.
응. 3멀티에도 그거 박아놔.
이거 dragoon으로 못 먹게 한다.
아, 오케이, 오케이. 마인만 잘 박아.
빠질게, 빠질게.
응.
나이스. 와, 살았다. 진우야, 이거 많이 못 박았거든?
아, 씨발. 마인 제발. 와, 살려줬어, 진짜. 아, 진짜 마인 쓰고 뒤져, 뒤질 거면.
단순히 vulture 하나의 죽음이 아닙니다.
저 집 가서 수리 받아야 된다.
맞아요.
와, 근데 얘 잘한다. 준식이가. 저거 하나 갖다 놓는 것도.
아니 근데 이거 결국 나중에 생산 차이 날 겁니다. 결국은 스타는 생산 차이 나면 끝나. 운영이랑 생산 차이 나면 끝나긴 해요. 초반은 생산 차이 안 날 수 있어. 이제 중후반에 그게 생산 차이가 엄청날걸?
야, 골리앗이랑 vulture 다 됐고. 진출 가자.
오케이.
일단 앞에만 밀어내고. 지금 타이밍 좋은 거 같거든? 본진에 있는 거 다 데리고 가. 세 마리.
알겠어.
싸움만 잘하면 이긴다. 온다.
온다. 왔다. 개망했거든, 토스.
그거 바로 쭉 가.
한타 이겼다.
응. 본진 거 다 쓸어서 가.
알겠어. 간다.
Vulture랑 골리앗 세 개 있어. 랠리 바꿔줄게.
유닛 잘 챙겨야죠. 티클모아 태산이에요.
다 잡았거든.
응. 랠리 앞마당에 바꿨거든?
어.
모아, 모아.
모아서 모아서 할게.
이러면서 하지 마. vulture 두 마리 또 있어. 병력 갈무리 잘해야 돼 지금.
찍었어. 오케이.
자, 지금 뱅 한번 잘못 싸우면 지금 게임 이거 갑니다. 다 왔어요.
다 왔어요.
그 먼 거리를 다 왔어요.
다 왔습니다. 자, 위아래에서 덮친데 역시 barrack과 engineering bay가 탱커 역할을 해주고 있고 스톰을 쓰지만
아, barrack 때려요. 예. 그렇습니다. 아, 저 너무 많이 이건 손해가 누적이 됩니다.
뱅도 알아야 돼요.
그렇죠.
내가 쓰는 탱크 vulture가 이렇게 세다.
맞습니다. 자, 여기라도 탱크 줄이기.
네. 자, 근데 zealot 잘 붙긴 했지만
자, defensive 매트릭스.
지금 잘 붙었어요. 일단 잘 붙었어요.
그렇죠.
그런데 남은 병력이 너무 초라합니다.
아, 안 돼요. 아, 병력 차이가 좀 심합니다.
아, 이렇게 한번 소모가 되면 토스 입장에서는 뚫기가 너무너무 어려워지죠. 지금 미네랄도 300밖에 남지 않았고요.
예. 이거 이러면 7경기 가는 흐름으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7경기 가기 직전입니다.
예. 아, 이러면 룩삼 첫 승하기 직전.
자, 지금 테란 2업 됐고요. 지금 저거 high templar drop일 수 있거든요. 자, arbiter 나왔고요.
그래 보이는데요.
여기는
자, 그럼 정면 병력 흘리면 안 됩니다. 맹. 와, defensive 또 걸었어요.
절대 안 돼요. 야, 이런 판단 너무 좋은데요.
와, 오늘 가나요?
쌍베 당연히 급하니까 갑니다.
얼리기.
아, 근데 아직 mana가 없을 거예요.
근데 여기 이 철옹성을 어떻게 뚫냐고요.
못 뚫죠. 이거 어떻게 뚫습니까?
아, 누워있는 테란은 원래 못 뚫는 게 당연한 거죠. 수비하고 있는데.
자, 그리고 저 defensive 매트릭스 탱크가 죽질 않아요.
와, 원래 defensive 매트릭스 쌍베 지금.
너무 잘 쓰는데요?
그 다리 먹으면 이겼어. 그 다리 먹으면 이겼으니까 그때부터는 내가 스캔으로 다른 확장 찾아줄게. 확장 많이 먹었거든? 앞마당은 날려야겠다. 앞마당 날려야겠다.
아이, 쌍베님 진짜
12시 깨면 모르는데
마침 나왔어요.
게임 시작하기 전에 나 오늘
여기서만 싸우면 힘들죠.
그렇죠. 이 지역은 테란이 좋은 싸움입니다.
컨디션 안 좋아 이러고
자, 그래도 인구수는
마인 막는 거 좋고.
막 하더니 또 막상 또 생컨하면 잘하잖아.
비슷합니다.
그렇죠.
자, 여기 계속되는 손해 누적이 되고
저 후속 또 와. vulture 또 와.
어?
있고요.
아, 근데 괜찮죠?
아, 이게 12시를 가야 하는데
예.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이거 모르겠습니다.
아니, 이겼어. 이거 지금 거의 이겼어.
테란이 워낙 좋아서요.
곧 3위업이 될 것 같고요. 아직은 2업 같죠?
예. 자, 여기서 이 숨 막히는 걸 뭐 아비타 얼리기 없나요?
근데 지금 테란도 여기서 전진이 멈췄어요.
네. 맞아요. 그러면 11시에 먼저 두 개 있으니까.
아니, 후속 병력 왜 이렇게
네.
야, 근데 vulture가 왜 이렇게 와.
안 끌고 오지? 저 뒤에 저거 뭉텅이 있는 거 뭐야?
그렇죠.
야, 이거 이번에 뚫리는데 이러면?
소풍왔니 뱅 선수도 여기까지 조여졌지만
잠깐만, 저 병력을 좀 제발.
예.
결국 끝까지 밀리진 않고 병력은 그래도
일 수도 있겠죠.
vulture가 왜 이렇게 없지?
저거,
뚫리겠는데요? 잠시만요.
잠깐만요.
이거를
그러게요.
아, 이거 뚫렸다, 이거.
소풍왔니의 생산력으로 뚫어내나요?
Vulture 왜 안 오죠?
뚫렸나?
그렇죠. 지금
인구수
아, 뚫렸다, 이거.
뒤에.
많은데요, 테란.
아니 이 조여져 있는 이걸 뚫기가 불가능해 보였는데
저 입구에 많이 놀고 있죠?
아니, 저거, 아.
네, 입구에도 여기도 놀고 있고
vulture가 왜 이렇게 없나 했더니.
아, 그래.
병력을 찾아야 됩니다.
저거 뒤에 후속 병력이 안 끌고
여기 3시에도 vulture가 놀고 있고.
뚫렸어요. 뚫렸어요.
와가지고 뚫리는 거라니까.
이 라인이 뚫렸어요. 이 라인이 뚫렸습니다.
아, 병력 갈무리가 안 되고 있는 테란. 이러면 이거 역전 충분히 해도 할 수 있겠는데요.
이거는 물론 뱅 선수도 컨트롤 잘했지만 이번 판은 소풍왔니의 생산력이 너무 빛을 발했어요.
그렇죠. 생산력 매우 좋았습니다. 네, 결국 이렇게 이번 시즌 차도르컵, 첫 차도르컵이잖아요.
첫 차도르컵인데요.
네, 차도르컵의 우승팀의 분위기가 이렇게 제제.
항복을 할 것 같은데요. 제제!
얘들아 미안해.
팀장의 문제였다. 미안하다.
아 진짜 역겨워 진짜.
미안해.
아 미안하단 말도 하지마. 안 미안하잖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진짜 역겨워 진짜. 아니 진짜 존나 유리했던 건 알지. 아니 그래 마당 앞에 씨발 그 vulture랑 한 부대씩 있는데 왜 막 갈무리 안 한 거야? 아 왜 후속 빨리 안 가? 뭐? 오늘 컨디션 좋다며 김진효. 어?
아니 오늘은 진짜 열심히 했는데.
내가 안 뽑았어. 제가 뽑았어. 아씨.
다음 대회에선 잘할게.
뭐?
다음 대회에선 잘할게.
아 그럴 필요 없어. 너랑 팀 안 해. 그냥 그래. 지금처럼 해 그냥. 평생 그렇게 해.
아 근데 내가 진짜 잘못하긴 했는데 상빈아.
했는데?
아니 상빈이한테 하고 싶어.
아니 갈무리를 왜 안 해? 앞마당에.
아 상빈아. 아 씨발 이거는 이겼어.
진짜.
난 이거는 이겼다고 생각했어.
아니 이겼어 그냥. 왜 안 갖고 가 그 vulture 한 부대를 씨발 그냥.
소연양 한마디 해요.
네.
소연양 또 할 말씀이
아니, 다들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거 생컨 바꾼 게 진짜 에바였어 그냥 네가.
아 근데 이제 아메니가 내 생산이 더 셀 것 같다고 해서 나도 근데 그게 맞다고 생각했어. 왜냐면 이렇게까지 하면은 이길 줄 알았어.
아니, 아니 나는 솔직히 그 둘이 니네가 생산 컨트롤 누가 생산하고 누가 컨트롤하든 솔직히 뱅풍 아닌 이길 줄 알았어.
대야 미안해. 우리 다음 대회에선 용호 상박하면서 싸우자. 가 아니고.
그러자 상빈아.
아니 진효야, 우리 다음 대회에선 서로 또 만나자.
소연아.
네?
성태야.
트래블 하는 줄 알았다 씨발.
못난 팀장이라 미안하다.
아 너는 진짜 왜 맨날 나랑 팀만 되면.
아이.
아 진짜.